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통계상 그렇다는 겁니다. 통계상. 자, 민트색 악령군과 녹색 흑마술파. 흑마술파 커피우유 대 악령군 작은 영웅. 현재 ladder 랭킹 1등과 2등의 대결입니다. 막상 대회에 가서도 굉장히 이길 확률이 높은, 결승까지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죠. 지금까지 제가 연 대회에서 랭킹 1등 출신이 결승에 못 간 경우는 없었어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어떨지. 맵마다 종족 바꿔서 출전 가능하냐고요? 그런 룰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맵으로 밸런스를 좀 적당히 맞춰준다고 생각하면은 종족을 이제 바꾸게 하면은 그게 이제 의미가 없어지고, 왜냐면은 이랬다 저랬다 하면은 이제 서로 상대방 종족 보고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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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끝이 없거든요. 이게 임진록과는 다르게 맵에 따라서 이게 종족 밸런스가 굉장히 달라져가지고 일단은 데몬 위주의 병력 구성하고 있는 악령군. 3데몬을 확보했죠. 처음에 이늑대 이후에 늑인 배제하고 3데몬. 작은 영웅 선수는 악령군 할 때마다 좀 데몬 위주의 플레이를 많이 보였어요.
아, 멀티 취소됐나요? 아, 취소됐네요. 아, 이러면 너무 힘든데요. 아, 멀티가 취소됐어요. 이러면은 자원 25 날아갔는데 굉장히 뼈아픈. 데몬이 늑대인간 상대로 앞에서 맞으면서 싸울 수는 없는 유닛이라. 이러면은 지금 상대 마녀 마나가 좀 달았을 때 압박을 좀 거세게 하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멀티랄 자원을 모아서 이제 멀티. 아, 이게 참 아까 멀티가 취소 안 됐으면 지금쯤 이제 활성화가 됐을 텐데 이게 좀 차이가 너무 크네요. 취소당해가지고 이게 상대방이 유닛을 죽여가지고 취소하면은 자원조차 안 돌아오기 때문에 너무 아프거든요. 마녀는 데몬이 두 대 치면 죽는데 문제는 마녀가 거리를 안 주죠. 마녀가 실수를 안 하면은 거리를 안 주기 때문에. 도망갔고. 아, 늑인도 살아가지고 일단은 이제 활성화가 성공했는데 템포가 많이 느려가지고 잠시 화장실 좀 가신답니다. 전 장창. 아, 내가 시작해야 돼요?
아, 심판해야 돼? <laughs> 아, 뭐 연습 경기인데 카운트야. 연습 경기인데 카운터야. 나는 지금 구경하고 있는 거야. 그냥 포인트 도박장이나 열고. 하우스장이야, 하우스장. 근데 거울전쟁 참 마음에 드는 거는 빗소리가 아주 시원해. 진짜 비 내리는 것 같은. 아, ASMR 오죠 아주. 빗소리 내가 시원함. 어쨌든 악령군은 멀티는 늦었지만 추가적으로 4개의 생산기지를 갖추면서 인프라 갖추고 있고요. 흑마술파는 이제 2tier로 올라가서 대도와 요마술사가 유닛 생산하고 있는데 가고일 전갈 한 개 뽑고 가고일 좀 생산하고 있네요. 이러면은 상대가 가고일로 입구를 봉쇄하기 전에 지금 악령군이 지금 이쪽 라인까지는 확보를 해놔야 좀 고통을 덜 받을 것 같아요. 좀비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고 있는 모습. 근데 악령군은 원래 이 종족의 컨셉 자체가 초반에는 그냥 맞는 거야. 맞다가 중반에 얼마나 잘 풀어나가냐가 이제 그게 핵심인데, 문제는 이제 상대방이 악령군이 무난하게 중반까지 가기에 냅두질 않죠. 이렇게 지휘관 대동관 압박으로 이러면 또 상대 좀비 라인 이쪽 지워지고, 이렇게 지운 다음에 가고일이 날아와가지고 입구를 막으면은 오! 삭제! 아, 늑대인간이 그냥 암살해버렸어요.
일단 판단력 좋았죠? 이러면 일단 지휘관이 옆에서 더 나대진 못하고, 문제는 근데 지휘관급 유닛들이 뒤에 이제 있기 때문에. 뭐야? 아, 도망갔네요? 살았네. 텔프로 도망갔네요. 죽은 게 아니라. 죽을 줄 알았는데 너무 워낙에 딸피여가지고. 지금 광폭화로 상대 대도 쪽 라인을 좀 노려봤는데 소환사랑 이제 이 압박을 어떻게 풀어낼지. 계속 보넬로 일단 가고일이 마나 기반 공격이기 때문에 계속 몰아치면은 쉴 시간 없이 언젠가는 공격을 못하거든요. 근데 지금 공격이 좀 공속이 좀 느려졌죠. 계속 해가지고 압박하다가 상대 소환사가 많았으니까 느긴이 나와서 처리. 끝없는 해골로 결국에 뚫어냈습니다. 본놀로 마나 빨아버리고 이렇게 철거하는 순간 악령군이 경험치를 확 먹기 때문에 이러면 악령군이 또 더 좋아져요. 지금 레벨 늑대인간 레벨 7, 지휘관 지금 레벨 9까지 찍었는데 1업만 더하면은 벌써 드래곤이거든요. 이 가고일이 마나 기반 공격이라서 저런 마나 기반 유닛들은 굉장히 강력한 전투력이 이제 끝까지 유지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상대방 쪽에다가 본월로 압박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풀어나가고 있는, 이제 지금 서큐버스 생산하고 있고, 서큐버스 있는 쪽은 늑대인간, 그리고 데빌 쪽은 이제 좀비를 뽑다가 고스트까지, 유령까지 뽑으면서 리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속 좀비를 끊임없이 보내고 있죠. 그냥 시간 끄는 플레이, 시간 끌면서 멀티. 근데 지금 흑마술파가 멀티 타이밍이 한 템포 빠르기 때문에 이쪽에 지휘관 유닛 들어가면은 이제 흑전사 양상 체제가 저기도 갖춰지고, 좀비가 은근히 또 조심해야 됩니다. 마녀를 떨구기 때문에. 이러면서 지금 주력 유닛들은 따로 모아놔야 되는데, 리치 생산하고, 뭐야 이거, 유령 갑자기 와서 이거 랠리가 찍혀있나 있었나 보죠? 소리 지르다 사망. 뭐야, 아 이게 waypoint가 <laughs> 좀비 waypoint에 유령이 가끔 섞여 와가지고 죽네. 아, 가고일 지금 테러를 하러 왔나요? 아, 근데 지금 본진 쪽에 늑대인간이 많아서 이게 지금 좀 각을 보다가 좀 틈이 있으면은 한번 리콜까지 써가지고 가보려고 한 것 같은데 정찰만 하고 있습니다.
Enchanter 지우기. 연금술사 mana가 없어가지고 공buff가 안 발려있네요. 일단 약간 늦은 타이밍 지우기. 아, 지금 늑대인간 지우러 갔네요. 늑대인간 지우러 가고, 이 늑인 지우고 이제 가고일로 멀티를 깨겠다 라는 생각 같아요. 길도 해가지고 늑대인간 다 지워버리겠다. 굉장히 스마트한 선택. Enchanter 레벨 10이 됐고, 언제더라도 요상한 공격은. 이거 설마 서큐버스! 아, 뺏겼어요! 이러면은 Enchanter 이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딱히 악령군이 활용할 만한 유닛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아, 지금 과감한 선택. 요마술사를 통해서 지금 본진이 그렇게 대비가 완전 잘 돼 있는 거 아니라서, 하지만 적당히 재미 보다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빠졌죠? 악령군 지금 멀티 한번 견제당해가지고 이거 활성화 다시 시켜야 되고, 흑마술파는 지금 12시 멀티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자원은 문제가 없고, 와, 지금 가고일 좀비 계속 가가지고 그냥 저 가고일 mana가 없어요 이제. <laughs> 그냥 계속 가가지고 한 곳 쓰던 좀비만 그냥 계속 가요. 가고일 mana가 없습니다. 근데 흑마술파는 이제 아까 봤듯이 병력이 기동성이 마법을 통해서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가고일로 상대 빈틈을 찾다가 이런 식으로 유닛들로 교전을 하고, 아, 좀비 계속 나옵니다. <laughs> 이쪽 물량이 확보됐기 때문에 흑전사 추가 유닛 대량. 이거 지금 흑마술사 물량이 장난 아닌데요? 아, 드래곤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지금 늑대인간 와서, 근데 늑대인간으로 뒷라인 완전 다 정리했고, 아, 이러면은 무난하게 드래곤 나오고, 흑마술사는 지금 한번 꽉 쥐어짜서 갔는데 자원은 남았는데 문제는 거울전쟁은 물량이 한번 소진되면은 이게 빌드 타임이 길어가지고 다시 모으기 굉장히 힘듭니다. 좀비 계속 나와서 계속 가요 그냥. 얘네 김치도 안 두고 가. 그냥 김치 <laughs> 들고 감. 김치 그냥 <laughs> 들고 감 그냥. 애초에 그냥 지레 심을 생각도 없어. 어차피 용까지 그냥 시간만 질질 끄는 유닛이라서. 아, 용이 나왔죠. 용이 이제 가고일까지 정리하고 환술사로 용 견제.
오, 도망가고. 자, 용은 안 죽고 쌓이는 게 제일 중요한데 잘 도망갔어요. 서큐버스가 지금 4기가 대기 중이라서 용 생산 속도도 올려주고 오면은 주유소 역할까지 내주고. 아, 악령군 지금 늑인이 기본 베이스 힘싸움을 해주면서 좀비가 상대 귀찮게 하고 용으로 마무리. 늑대인간까지 가가지고 상대 마법 유닛들 정리해주는데, 아, 상대 평타 유닛이 없어가지고 막기가 힘들어요. GG. 악붕이의 <laughs> 승리 얼마만인가. 이 맵에서 흑마술사 상대로 첫 승리. 작은 영 선수의 승리.